남편이 아이를 데리고 장거리 운전을 할 일이 생겨 남편 폰에 아이가 평소 듣던 오디오북을 설치하다가 앱 다운로드 기록을 보게 되었어요. 살펴보니 채팅 앱이더라고요. 모르는 사람들과 채팅을 하는 그런 어플. 제가 이런 앱에 대해서 잘 몰라서 여쭤봅니다. 사십 대 중반 되는 남자들이 이런 거라나요? 보통 하면 이런 건 불륜을 위한 목적으로 이런 채팅 앱을 사용한다던데 자꾸 남편이 의심됩니다. 제가 과한 생각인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제가 그래서 왜 이런 거라냐 물어봤더니 그냥 요즘 친구들도 안 만나고 사람 만나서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할 곳이 없어서 이걸 한다고 하더라고요. 핑계에 거짓말 같기도 하고 내가 대화 상대로는 부족한가 섭섭하기도 하고요. 요즘은 모든 취향이 다 존중하라는 말이면 다 끝나는 세상인 건 알지만 그래도 걱정이 되네요. 아직 바람 피운 적은 없고 저는 모르는데 앱 기록 보니 구 년 전, 오 년 전에 또 다른 만남 채팅 앱을 다운받은 적이 있네요. 그것도 오에서 육 개 정도를. 그렇다 보니 남편이 건전하게 보이지는 않는 게 사실이에요. 너무 집돌이고 저한테 귀찮을 정도로 붙는 타입이라 이런 생각은 못했는데 가정적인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누구 말대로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걸까 생각도 듭니다. 진짜 별것도 아닌 일을 괜히 수면 위로 올리는 걸까? 조심스럽기도 하네요. 당황스러워요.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